먼저 오늘 읽었던 육 장 일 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등장하는데 왕이 뭐 하지 못했냐면 잠이 오지 않았다 해요. 때론 우리도 잠이 오지 않는 밤을 보낼 때가 있는데 아하수에로에게 하필 그날 밤이 잠이 오지 않는 밤이었어요. 이에 신하더러 책을 좀 읽어봐라 이렇게 명하는데 어떤 책이었냐면 왕궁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자세히 기록한 책이었지요. 그리고 새벽이 될 때까지 아주 긴 시간 왕은 왕궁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듣고 있었고 그럼에도 잠이 들지 않았고요. 그러다가 잠을 확 깨우는 한 사건을 듣게 되는데 어떤 사건이냐면 성문을 지키는 두 신하가 왕을 죽이려 했다는 사건입니다. 물론 왕이 죽었나요? 죽지 않았나요? 예, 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왕비 에스더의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두 신하가 왕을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미리 알려줬기 때문이지요. 왕이 너무나 고마워서요, 신하에게 물어봅니다. 모르드개에게 어떤 상을 베풀었냐고. 그러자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합니다. 이에 왕이 고민합니다. 어떤 상을 줘야 할까? 어떤 상을 줘야 할지 의논하려고 신하를 찾던 중이었는데 때마침 가장 높은 자리에 있던 하만이라는 신하가 그 이른 새벽 왕을 만나려고 왕궁에 와 있었던 겁니다. 이에 곧장 하만을 불러 왕이 묻지요. 내가 어떤 자에게 상을 주려 하는데 어떤 상을 주면 좋겠느냐. 이 말을 들은 하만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 왕에게 상 받을 자가 나 말고 누가 있어? 왕이 나에게 상을 주려고 하는 게 틀림없어. 그러면서 이렇게 답하지요. 왕이여, 그 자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왕관을 씌우고 왕이 타는 말에 태워서 온 성을 돌게 하십시오. 그리고 가장 높은 신하가 그 말을 끌게 하여 외치게 하십시오. 왕이 이 사람을 높였다고, 왕이 이 사람에게 큰 상을 베풀었다고 말입니다. 하만은요, 당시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기가 높임 받을 줄 알았어요. 자기가 큰 상을 받을 거라 확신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왕 다음으로 진짜 높은 위치에 있던 신하가 하만 자신이었고, 또 왕비 에스더가 베푼 잔치가 있었는데 그 잔치에 왕과 하만만 초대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잔치에 한 번 더 오라고 청함을 받은 자가 하만이었거든요. 그러니 스스로 확신했습니다. 나 말고 왕에게 상 받을 자가 누가 있겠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 하필 왕이 잠이 오지 않았지요. 그리고 왕이 궁중일기를 읽는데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했다는 사건을 듣게 되었고, 또 이전에 주지 않았던 큰 상을 지금 모르드개에게 베풀려 하고 있던 때라는 겁니다. 게다가 당시 하만이 왕을 왜 만나러 왔는지 알고 있나요? 왜 만나러 왔냐면 모르드개를 죽여도 되냐고 왕과 의논하려고 왔던 때예요. 자신이 만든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여도 되냐고 왕과 의논하려고 왔는데, 그런 때에 하필 왕이 누구에게 상을 베푸려 하나요? 모르드개인 거예요. 당연히 하만은 이 사실을요 전혀 알지 못했지요. 그저 내가 왕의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왕이 타는 말을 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 입으로 왕이 상 주는 자에게 왕의 옷을 입혀야 하고 왕관을 씌우고 왕이 타는 말을 태워야 한다고 말했죠. 그렇게 그 자가, 높임 받는 자가 자기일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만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그 자는 모르드개다. 하만이 깜짝 놀랐지요. 게다가 모르드개가 탄 말을 누가 끌어야 했나요? 예, 하만이 끌어야 했어요. 하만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엄청 부글부글 끓어올랐겠죠. 자신이 죽이려 했던 자가 모르드개인데 그 모르드개를 자신의 입으로 높여야 했지 않습니까? 모르드개를 향해 이 자가 왕이 높인 자다, 왕이 상을 베푼 자다라고 말이에요. 이에 하만은요 크게 울면서 집으로 돌아왔고 있었던 모든 일을 친구들과 아내에게 다 말해요. 그리고 앞으로 어찌하면 좋을지 의논하던 차에 그러던 중 또다시 왕궁으로 가게 되지요. 왜냐하면 왕비 에스더가 베푼 잔칫날이 바로 그날이었거든요. 이에 그 잔치에서 맛난 음식도 먹고 술도 마시고 있는데 그러던 중 왕이 우리가 잘 알던 왕비 에스더에게 이렇게 묻지요. 원하는 게 있으면 다 들어줄 테니 무엇이든 말해보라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뭐라고 답합니까? 왕이여, 저를 사랑한다면 저와 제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갑자기 왕비가 목숨을 살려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왕이 깜짝 놀라 묻지요. 누가 감히 왕비와 왕비의 민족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그가 누구요? 어, 그러자 왕비가 이렇게 답합니다. 하만입니다. 하만이 바로 저와 제 민족의 원수입니다. 어, 중등부 친구들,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 했잖아요. 그런데 모르드개만 죽이려 했던 게 아니라 모르드개가 너무나 미워서 모르드개가 유다인인 것을 알고 하나님 백성인 유다인들도 다 죽이려 했던 거예요. 이 얼마 전에 어떤 일을 했냐면 왕에게 하만이 큰 돈을 주고 부탁했었어요. 모든 유다인을 다 죽이는 법을 만들어도 되냐고 말이에요.
물론 당시에 어, 그 당시에는 몰랐죠. 왕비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사촌 동생이며 유다인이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그런데 하필 지금 알게 된 겁니다. 어, 지금이 어떤 때인가요? 왕이 왕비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던 때지 않습니까? 모든 걸 주겠다고 사랑에 빠진 때예요. 그런 때에 밝혀진 겁니다. 왕비 에스더가 유다인이라는 사실이. 또 그런 때에 들통나 버린 겁니다. 하만이 왕이 높였던 모르드개만 죽이려 한 게 아니라 왕이 지금 사랑에 푹 빠진 에스더와 그리고 유다인을 다 죽이려 한다는 사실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하만이 지난번에 유다인을 죽이려 하는 법을 만들었다는 사실도 드러나 버렸지요. 이에 왕은 엄청 화가 났고 하만에게 벌을 내리려 하는데, 그런 때 또 마침 옆에 있던 신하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하만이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 죽이려고 자기 집에 나무를 세웠나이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만이 나무를 세웠는데 그 나무에 모르드개가 아니라 누가 달려 죽게 될까요? 네, 하만입니다. 하만. 왕이 명했거든요. 모르드개를 죽이려 한 나무에 하만을 달도록 하라. 결국 모르드개를 죽이려 했던 그 나무에 하만이 달리게 되고, 또 유다인을 죽이려 한 하만이 도리어 죽임을 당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하만이 앉아있던 그 높은 자리에 모르드개가 앉게 되고요. 그리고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유다인은 다 목숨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분명 에스더서를 읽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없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돕고 있다는 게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네, 너무나 잘 보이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요, 이름도 없이 누구보다 열심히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돕고 있다는 사실이 잘 보이고 있어요. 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기적적인 사건이 에스더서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계속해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기적처럼 일하고 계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이른 새벽 왕을 찾기 전 하필 그날 밤 왕이 잠이 오지 않은 게 우연일까요? 잠이 오지 않아서 궁중일기를 읽었는데 왕의 생명을 구한 자가 모르드개라는 사실을 그때 알게 된 게 우연일까요? 그리고 하만이 내가 왕에게 상 받을 자라고 확신하고 있을 그때 하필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려 한 게 우연일까요? 뿐만 아니라 왕비가 베푼 잔치에 왕과 하만이 왔을 때 왕이 왕비 에스더를 사랑하게 되었었는데 성경을 보면 이 잔치가 있기 전 무려 삼십 일 동안 왕이여 왕비를 찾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 에스더를 향한 그 마음이 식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비 에스더를 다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누가 왕의 마음을 변화시켰을까요?
그리고 그런 때에 하필 하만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유다인을 다 죽이려 한다는 사실이 드러났는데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이 모든 일 뒤편에 누가 일하고 계셨을까요? 예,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일이 있거나 큰 기적이 있을 때만 우리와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여전히 이 세상을요, 우리가 살아갈 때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눈에도 세상 사람 눈에도 잘 안 보이지만 여전히 우리 뒤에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고 때로는 천사를 보내기도 하고 때로는 선생님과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보혜사로 우리 하나님이 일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 하필 그때인가 또 때마침 그때인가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손에 우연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만이 우리를 돌보며 세상을 이끌어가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안에서 두려움과 걱정 다 내려놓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여전히 이름도 없이 기가 막힌 타이밍을 어, 일하실 것을 오늘도 기대하고 밤이나 낮이나 언제 어디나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흔적을 찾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네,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를 다 읽어보셨죠? 네, 에스더서는 신앙이 주류가 아닌 세상에서 살아가는 신자들의 삶을 페르시아에 거하는 유대인들의 처지를 통해서 다루고 있지요. 우선 당시의 유대인들은 끌려온 자로 분류되고 있었습니다. 낮은 계층의 신분이었죠. 율법보다 세상법이 더 강한 힘을 행사하고 유대 문화는 거기에서는 핫바리로 취급되는 그런 처지인데다가 자신들의 신앙행위였던 절기도 제사도 아무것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완전히 세상적인 것이 삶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환경 속에 있는 거죠. 과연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란 무엇이며 신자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는 여기서도 여전히 유효한가? 이런 질문들이 에스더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따라서 에스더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신자에게 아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책이라 할 수 있지요. 신앙과 세상의 문화, 말씀, 곧 율법과 국법이 갈등과 충돌을 일으키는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또 분별하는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소중한 계시예요. 대단히 깊고 풍성한 내용을 담고 있고, 특별히 이 에스더서는 아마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저는 룻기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 연구해 보니까 에스더서가 더 깊은 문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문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성경 문학에 있어서 끝판왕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탁월한 문학이죠.
결코 쉽지 않은 책입니다. 그래서 차제에 우리 성도들에게 반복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권합니다. 오늘은 에스더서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큰 기둥 하나를 우리 성도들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신앙이 침묵할 수 없는 때, 이런 내용입니다. 이 책의 흐름을 보면 에스더가 주인공이잖아요. 제목부터가 그렇죠. 그러나 실제 스토리 전체를 주배한, 지배하는 어, 캐릭터는 누구냐 하면 모르드개입니다. 그는 일 장과 이 장에서는 회색 분자로 나오지요. 세상의 변화에 순응하면서 갈등을 피하고 적당하게 타협하면서 그 속에서 기회를 잡으려고 합니다. 이 에스더서의 무대 설정 자체가 그렇죠. 어, 에스더서의 사건은 주전 사백팔십삼 년부터 사백칠십팔 년 사이에 있는 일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때는 이미 유대인들이 일 차 귀환을 했던 때입니다. 즉 신앙 좋은 사람들은 예루살렘 재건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터전을 다 버리고 짐 싸들고 이스라엘로 돌아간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누구냐? 그 신앙적 소명과 꿈에 참여하지 않고 여기가 좋은데 왜? 여기서 닦아놓은 이 터전을 어떻게 버리고 간단 말이야? 그럼 그냥 페르시아에 잔류해 있던 인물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신앙이란 굳이 희생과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해내야만 할 절박한 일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에스더에게도 왕궁에 들어가거든 절대로 네 유대 이름 쓰지 마라 그렇게 명령하죠. 그리고 유대인이라는 사실도 밝히지 말라, 즉 아닌 듯 살아라, 이제 이런 지침을 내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악한 왕을 위한 악한 정책이 시행되는 거예요. 여러분, 왕 한 명에 매일 밤마다 제국 전체의 처녀들 하룻밤하고 마음에 안 들면 평생 생과부로 살아야 되는, 이 얼마나 악한 정책입니까? 반인륜적이고 반인권적인 이런 정책이 시행되는 것에 대해서도 전혀 저항하지 않습니다. 기꺼이 응하고 차라리 그 속에서 기회를 잡으려고 몸부림치는 캐릭터였죠. 그리고 결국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에스더가 왕후가 되면서 그는 대궐 문에 앉았다라고 하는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오늘날로 치자면 국회의사당에 앉아있는 국회의원이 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상당한 고위직이죠. 그런데 모르드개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첩보 활동을 해서 왕을 최악의 위기 속에서 구해내죠. 여러분, 역모를 파악하는 일은 엄청난 위험과 또 밑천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반란을 일으키려는 자가 그 top secret 중에 top secret입니다. 그 어디도 철통 보안을 하면서 일을 진행하는데 그걸 깊이 있게 조사해서 그 주모자가 누구인지를 밝혀냈다는 것은 모르드개가 뻗쳐놓은 엄청난 정보력과 그리고 그 세력이, 그 은밀한 세력이 만만치 않다는 것합니다. 엄청난 돈을 썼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는 거기에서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그렇게 왕을 위해 목숨을 걸죠. 만약에 역모가 성공하면 모르드개는 완전히 오체 분시가 되고 그 모든 족속들이 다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면서 왕을 구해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왕비를 보존시킨단 말이에요. 야, 이제 삼 장으로 넘어가면 모르드개에게 꽃길이 펼쳐지겠구나 싶은데 웬걸요? 일은 엄청나게 꼬입니다. 이럴 수가 없어요. 하만이라는 의외의 인물이 급부상하면서 아마 분명히 모르드개가 행했던 모든 왕을 위한 공을 중간에서 가로채고 자신이 영광을 독식하게 되죠. 말하자면 야곱보다 라반이 수가 높았던 것처럼 모르드개보다는 하만이 훨씬 더 단수가 높은 사람이었다. 날로 먹은 거예요. 남의 한 일을 날로 홀라당 자기가 먹고 자기가 영광을 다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모르드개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모르드개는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라고 속이 쓰리고 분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결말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목숨을 걸며 애쓴 일에 아무런 보상이 자기에게는 돌아오지 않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는 마치 초연한 것처럼 행동합니다. 갑자기 이 사람이 누구지? 판단이 모호해집니다. 지극히 세속적인 영광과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그걸 놓쳤는데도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모르드개가 인사 안 하는 게 옹심해서 그랬다. 여러분, 이건 너무 성경을 소위 말하는 얕게 읽는 거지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모르드개가 이것을 전략적으로 이용하려고 했으면 왕의 역모를 파헤칠 만큼 정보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얼마든지 정치적으로 대처하고 이 상황을 정보적으로 그가 싸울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침묵합니다. 이 사실 자체, 내가 높임받지 못했다는 사실 자체에 그는 침묵해요. 별로 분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이 그토록 몸부림쳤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 그의 핵심 감정은 도대체 뭐란 말인가? 이게 굉장히 깊은 의문을 우리들에게 던지는 게 삼 장의 시점이죠. 그런데 그 실체가 바로 곧 드러납니다. 삼 장 이 절이죠.
어떤 상황이 그에게 딱 주어지자 그는 심지어 왕명까지도 거부하면서 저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왕이 누굽니까? 자신의 목숨과 재산과 위험을 다 걸고서 그의 생명을 구하려고 충성했던 자가 바로 이 왕인데, 그 왕의 명령을 그가 저항하고 정면에서 맞부딪혀 대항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죠. 그러니 주변에서 이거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싶어서 그에게 권합니다. 야야, 이 와 이라노, 와 이라노. 그런데 모르드개는 요지부동입니다. 그러자 함께 덤탱이를 쓸까봐, 야 옆에 있다가 벼락 맞을 때 같이 맞겠다 싶어가지고 동료들이 이 사실을 하만에게 밀고를 하지요. 고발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자 하만의 진노와 광기적인 폭력이 모르드개만 아니라 모르드개의 민족에게까지 덮치게 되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민족 말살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상식입니다. 제가 예전에 세상에서 제법 큰 단체를 운영하는 어떤 분에게 들었는데요. 자기를 따르는 자에게는 상을 듬뿍 주고 자기가 일단 누군가를 짓밟기로 해서 완전히 밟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야 통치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세상식이죠. 자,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왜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 꿇지 않았을까? 왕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저 고개 까딱하고 하는 시늉이라도 하고 들어가면 될 텐데, 삼 장 사 절에 모르드개 자신이 스스로 그 이유를 밝힙니다. 나는 유다인이네. 유다인. 즉 지금 그가 저항하고 있는 이 상황, 왕의 명령으로, 이건 법입니다. 그때는 왕의 명령은 왕의 명령으로 알려진 조치 속에는 그가 정녕 유다인이라고 자기를 생각할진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본질적인 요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수용하는 순간 나는 유다인이 아닐세 라고 스스로 판단했다는 거지요. 그게 뭘까요? 지금 길게 설명을 할 수 없지만 우상숭배입니다. 하만은 지금 단순히 계급적이고 업무상의 존경과 복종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숭배하라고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자신의 지위와 페르시아의 정치와 왕명, 곧 법의 뒤에 넌지시 감추고 강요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일제가 신사참배를 이건 그냥 국민 의례일 뿐이야 라고 하며 우리 한국 교회를 압박하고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린 것과 동일한 방식이죠. 여러분, 이것은 마귀적인 것입니다. 그렇게 신자와 교회를 길들여 교회이긴 하되 가짜 교회를 만드는 겁니다. 십자가는 달려있지만 복음은 없는, 세상과 완전히 물타기하고 연합해버린 교회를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모르드개의 개인의 저항인데도 불구하고 그 민족 전체를 말살하려는 하만의 이런 광기적 폭력 속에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향한 마귀의 적개심이 여지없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길게 설명할 수 없으니 아쉽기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르드개라는 캐릭터가 참 희한합니다. 세상의 정치의 악함, 악한 정치, 그의 권력적이고 정책적인 악의 문제에 대해서는 저항하는 것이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적극적으로 부딪히거나 저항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일 수는 있겠지요. 물론 저는 그의 선택이 결코 모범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장과 이 장에 나타난 모르드개의 모습을 회색 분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지요. 그보다 더 나은 길이 있다면 우리는 길을 찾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삼 장으로부터 그가 커밍아웃하고 터닝 포인트를 가진 이 시점에 있어서 우리는 진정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의 본질, 교회가 교회인 이유를 흔들려고 할 때 그것은 결코 선택의 문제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일마다 우리의 양심과 삶이 십계명 아래 있다는 사실을 언약의 모임 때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궁극적인 법은 이 세상에 속한 헌법이 아니라 주님의 법입니다 라고 고백함으로 우리가 언약 백성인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지요. 이 근간을 흔들려는 시도는 누구라도 그 어떤 것이라도 결단코 용납할 수 없는 문제라는 사실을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명확하게 합니다. 이게 에스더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자 기둥입니다. 하나님은 모르드개를 일깨우신 겁니다. 정치와 법과 권력과 성공과 안녕이 뒤범벅이 되어서 삶을 좌우하고 있는 생생한 현실 속에서 결코 신앙의 본질을 감추고 회색빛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그의 판을 흔들고 그가 수고해서 다져놓은 기반과 성공의 점프 도약대 이 모든 것들을 허무하게 만들어버리시고 동료가 고발하게 하고 권력의 미움을 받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래서 결국 신자의 영혼, 그 거룩한 본능을 깨워서 태산처럼 크고 압도하는 세상을 싸워 이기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스더의 이야기는 우리의 일기장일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라는 이 캐릭터는 어찌하든지 세상과 신앙 양다리를 걸치고 뭉그적거리면서 이만하면 됐지, 그래도 예수쟁인데, 그리고 이 불리한 사실을 세상에 결단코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들의 자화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에스더서를 잘 읽어나가면서 나는 누구인가? 삼 장에 결국 모르드개가 자신을 커밍아웃하고 그토록 감추고자 했던 유다인인 것을 스스로 드러낼 수밖에 없는 상황. 그 상황이 오기 전에 차라리 우리가 먼저 세상에 나는 빛이다, 나는 소금이다 라고 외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